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영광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언제나 주님만 우리의 기업이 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우리가 붙들 유일한 만유의 소망이 오직 주님인 것을 고백합니다. 귀한 새벽 다시 한번 주의 전에 우리를 불러 말씀 앞에 우리를 세우셨사오니 주여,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주는 바대로 우리의 영혼을 다시 한번 잘 단장하고 오늘 하루 거뜬히 승리할 만한 귀한 은혜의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옵소서. 귀한 새벽에 나누는 말씀에 주 은혜 함께하기를 간절히 구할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람들이 귀신 들려서 보지 못하고 말을 하지 못하는 한 사람을 예수님 앞에 데리고 오는데, 예수님께서 그 보지 못하고 말 못하는 그 사람을 고치는 사건을 둘러싸고 일어난 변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에 대해서 반응이 판이하게 둘로 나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많은 무리들은 주님이 행하신 그 사건을 보고서 크게 놀라며 외칩니다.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란 말은 단순히 다윗의 혈통적인 자손이라는 그 의미를 훨씬 넘어서 바로 그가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이 곧 메시아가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 것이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신 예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바로 그가 성경에 오시기로 예언되어 있는 바로 다윗의 자손 메시아가 아닌가 하며 놀랍고 또 크게 놀라며 반응하고 있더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똑같은 사건에 대해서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말 못하게 하고 보지 못하게 만드는 귀신을 쫓아낸 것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고서 행한 일이라고 반박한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만일에 귀신이 귀신을 내어 쫓으면 귀신의 나라가 결코 설 수 없을진데 그렇게 스스로 함께 다투며 분쟁하면 자멸할 것이 뻔할 것인데 귀신의 왕이 귀신을 내쫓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고 반박을 하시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오게 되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들려주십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들려주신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어떤 변화와 증거가 드러날까요? 첫 번째로는 심령의 변화가 드러납니다. 잠언 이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하다라고 하는 말이 있죠. 마음에 품은 생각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가를 그대로 드러나고 반영해 준다는 것이죠. 마음의 생각이 곧 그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은 너무도 중요해요. 그리고 이 문제는요, 사실은 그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가와 아주 직결되어 있는 그런 영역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영접한 성도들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들려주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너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들이 성경이 들려주는 이 영적 진리와 영적 도전 앞에 이것을 깊이 인식하고 우리가 굳게 확증하지 않으면 얼마나 어, 우리의 믿음이 성숙하지 못하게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어, 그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그 진리를 깊이 인식하지 않고 확증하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 안에 깊이 인식하지 못하고 확증하지 못한 바로 그 진리대로 절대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아무런 능력이 드러나지 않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안에 분명히 성령이 내주하고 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여 들려주고 있어요. 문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데 그분의 소욕에 우리가 기꺼이 우리의 육체의 소욕을 쳐서 복종시켜서 내어드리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진실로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성령의 오너십, 즉 성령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성령의 소욕을 따라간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면서 그분의 권능과 권세가 우리를 통해서 풀어진다는 것이죠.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게 되었을 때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되면서 가장 먼저 일어났던 일이 어떤 일입니까? 각기 방언으로 하나님 나라의 큰 일들을 말하기 시작하죠. 성령의 충만함이 이루어질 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는 심령으로부터 나의 소욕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성령의 소욕에 붙잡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의 소욕에 붙잡히기 시작하면서 그 성령의 권능과 권세가 우리를 통해서 드러난다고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심령에 주인이 바뀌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나의 소욕이 드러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소욕으로 충만해지면서 그 성령의 능력과 권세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둘째로는 입술의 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 눈 멀고 또 말 못하는 그 사람을 고치신 사건을 보고서 많은 무리들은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라고 감탄해 할 때 바리새인들은 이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고 행한 짓이라고 비아냥거리며 비방을 쏟아내죠. 주님은 사람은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술로 내게 돼 있다고 들려주세요. 그러니까 마음에 가득한 악을 입술로 또 악을 쏟아내고 마음에 가득한 선으로부터 선을 입술로 쏟아낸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은 단순히 소리의 의미를 훨씬 지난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말하는 사람의 마음에 무엇이 가득한가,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가, 바로 그것을 입으로 그렇게 어, 흘러내보내게 돼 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게 되면서 성령께서 가장 먼저 붙잡고 바꾸신 것이 뭐죠? 저들의 혀를 붙잡고 저들의 언어를 바꾸십니다. 저들의 혀는, 혀는 방언을 말하며 저들의 입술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저들의 입술이 선포하는 말에 권세와 능력이 따라오기 시작합니다. 베드로 한 사람이 외치는데 삼천 명이 돌아와요. 그의 외침에 오천 명이 돌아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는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되죠. 성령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각 사람에게 임하게 될 때 현저하게 일어나는 변화 중에 하나가 바로 입술입니다. 언어와 말이 바뀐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말이 바뀌지 않으면요, 절대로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말이 바뀌지 않으면 거기는 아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목회를 하다 보면 종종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일은 열심히 해놓고 나서 나중에 말로 입으로 다 까먹는 거예요. 입술을 제어하지 못하면요, 전혀 성장이 일어나지 않고 성숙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스스로 경건하다고 자부하면서 내가 주를 잘 섬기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자기 혀에 재갈 물릴 줄 아는 지혜가 없다면 그 사람은 자기가 가졌다는 그 모든 경건이 헛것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심지어 주님은 오늘 어떤 말씀을 들려주냐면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리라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날에 말로 의롭다함을 받을 자도 있고 말로 인하여 심판을 받을 자가 있다고 주님이 엄히 경고하십니다. 참으로 축복하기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입술과 혀를 주장하심으로 말이 바뀌고 언어가 바뀌고 마침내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말이 성령의 권세와 능력이 풀어지는 통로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마지막으로는 열매의 변화입니다. 삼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그리고 그 나무가 좋은가 나쁜가 호불호의 그 평가는 유일하게 열매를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사과나무에서는 사과 열매가 맺히고 포도나무에서는 포도 열매가 맺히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서 가시가 날 리가 없고 가시나무에서 포도 열매가 날 리가 만무하다는 거죠. 그와 같이 좋은 나무에서는 좋은 열매가 맺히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 그 제자들의 그 그룹 이름 하나가 호목실이라고 어, 그 이름이 있었어요. 좋을 호자, 어, 나무 목자, 열매 실자. 좋은 나무, 좋은 열매 해서 호목실. 오늘 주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게, 이루어지며 우리 안에 성령이 역사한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만일에 우리 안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면 어떤 열매를 여러분 어, 맺, 맺게 될까요? 당연하게 성령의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육체의 열매들과 성령의 열매들을 대조하여 들려주고 있어요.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 호색과 당짓는 것과 주술과 또 이간질과 여러 이단과 분열하는 여러 일들, 이런 일들을 열거하면서 사도 바울이 의미 있게 마지막을 이렇게 들려주죠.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이런 열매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전혀 상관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성, 어, 바울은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라. 성령이 역사하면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마다 꽃에 굉장히 관심이 많죠. 화려한 꽃을 피우려고 힘을 쓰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열매에 관심이 있으세요. 아무리 화려한 꽃을 피워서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을지 몰라도 주님이 찾으시는 열매가 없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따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고 선한 열매, 좋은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생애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드러나는 변화는 우리의 심령의 변화와 입술의 변화와 열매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여러분이 가는 곳, 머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아름다운 새벽에 다시 한번 우리의 내면의 주인은 누구인가를 깊이 기억해 봅니다. 오 하나님, 행여라도 내가 주인 노릇하여 육체의 소욕을 따라 엉뚱한 열매를 맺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를 쳐서 기꺼이 성령의 소욕에 나를 내어드림으로 성령의 권능과 권세가 우리를 통하여 드러나며 우리의 모든 아버지 주의 입술과 심령과 모든 드러나는 열매로 인하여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드러날 때 세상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곳에 있는 한 분 한 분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게 하시옵소서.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